미드저니 최신 업데이트 기능, 무드보드, 개인화 코드, describe 세 가지 기능의 사용법과 활용 방안 알려드릴게요. 무드보드의 뜻은 특정 컨셉의 전반적인 분위기, 감성, 방향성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도구를 뜻하는데요. 이미지, 색상, 레이아웃 이렇게 다양한 시각적 요소들을 한 곳에 모아서 만든 콜라주 형태의 작업물을 말해요. 레퍼런스를 한데 모아놓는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미드저니에서의 무드보드는 여러 이미지를 직접 업로드하면 고유의 스타일 코드를 만들어주는 기능이에요. 무드보드의 장점은 특정한 스타일의 이미지를 생성할 때 스타일 레퍼런스 이미지를 첨부하지 않아도 되고 스타일 설명도 굳이 하지 않아도 통일된 스타일, 컬러감, 감성을 살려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어요. 우선 미드저니 사이트 들어오셔가지고 왼쪽에 Personalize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클릭을 해주고 Personalization Off, On 이렇게 버튼을 클릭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버튼으로 개인화를 켜고 끄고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밑에 Create Standard Profile 그리고 Create Mood Board 이렇게 보이죠? 먼저 무드보드 기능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이미지를 업로드하거나 링크를 넣거나 아니면 미드저니에서 만든 이미지를 업로드하거나 이렇게 세 가지의 옵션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데요. Upload imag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업로드 할 수가 있고요. 링크를 첨부하는 이 버튼은 뭐 웹상에서 뭐 구글이라든지 핀터레스트라든지 내가 찾은 웹상의 이미지를 이렇게 링크만 넣으면 이쪽에 첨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미드저니에서 내가 생성한 이미지를 골라서 업로드를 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먼저 Upload image 눌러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 중에 업로드를 해볼게요. 이렇게 여러 개의 이미지를 선택하고 첨부를 할 수가 있죠. 이번에는 링크로 넣어볼 건데요. 핀터레스트에서 넣으셔도 되고요. 익스플로어에서 넣으셔도 돼요. 저는 lomography라는 검색어로 이렇게 익스플로어에서 이미지를 검색했는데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그 스타일을 가진 이미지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 Copy Image 유알엘 클릭하고 Personalize 아까 들어갔던 메뉴 들어가신 다음에 이렇게 아까 추가를 하다가 만 무드보드 하나가 보이죠? 이걸 클릭해서 링크로 컨트롤 V로 확인해주면 방금 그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 미드저니의 무드보드를 사용할 때는 미드저니를 하나 더 이렇게 켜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익스플로어에서 lomography 쳐가지고 요런 감성 Copy Image 유알엘 그리고 무드보드로 가서 링크를 넣고 다른 이미지 유알엘을 복사하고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 웹상의 유알엘, 그리고 이 미드저니 갤러리 이런 이미지들을 조합해서 이렇게 무드보드를 꾸며주신 다음에 이 상단에 이 무드보드의 이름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저는 로모그래피라고 해줄 거고 이 카피 코드 클릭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프롬프트 창에 이 무드보드 고유 번호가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앞에다가 프롬프트를 하던 대로 써주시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 여자 이미지 하나 만들어 볼게요. Create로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네, 이렇게 네 장의 이미지가 생성이 됐죠. 이렇게 클릭해서 하나씩 보면 어, 제가 첨부했던 그 이미지의 감성이 많이 녹아 들어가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밑에 있는 이미지도 무드보드에 이런 코드를 사용해서 생성한 이미지인데요. 좀 차이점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 이유가 이렇게 무드보드를 보면 이렇게 얼굴 위주의 여자 이미지 무드보드가 있고 이렇게 전신이나 반신샷 위주로 모아놓은 무드보드가 있어요. 그래서 만들었을 때 이렇게 얼굴 위주의 이미지 그리고 몸과 얼굴이 같이 나오는 이미지 이렇게 나뉘는 거죠. 이걸 만약에 무드보드를 사용하지 않고 만든다 치면 뭐 로모그래피도 써야 되고 약간 뭐 흔들린 효과라든지 쭉 프롬프트를 써야 했는데 이미 그런 특성이 다 내재돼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간단한 프롬프트만으로도 원하는 감성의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것들도 얼굴 위주의 이미지를 생성해달라고 말을 하지 않아도 무드보드에 포함된 그 특성으로 인해서 이렇게 얼굴만 나오거나 이렇게 간단하게 프롬프트를 축약해서 빠르게 생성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좀 무드를 통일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특성이나 색상 이런 것들도 통일을 시켜서 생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무드보드 몇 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좀 털이 잔뜩 난 이런 몬스터 느낌의 일러스트 모아놓은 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검정색과 노란색으로만 이루어진 무드보드, 레트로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어 놔서 쓰임새에 따라서 골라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무시무시한 괴물 모아놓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의 이미지를 조합해도 돼서 이렇게 인물 이미지랑 보석 이미지랑 좀 반짝이는 이런 효과랑 이런 것들을 같이 넣어봤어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스탠다드 프로필로 만드는 코드가 있는데요. 클릭을 해보면 이거는 개인화 이미지라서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 이미지 중에 내가 어떤 이미지가 더 마음에 드는지 아니면 내가 지금 만들 스타일 코드에 적합한 이미지 스타일이 어떤 건지 골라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지금 좀 컬러감을 다 빼고 흑백에 가까운 이미지의 스타일 코드를 만들고 싶다, 그런 개인화 코드를 만들고 싶다면 둘 중엔 당연히 요 왼쪽 거를 선택을 해주셔야겠죠. 이렇게 클릭하고 컬러감이 좀 더 없는 거, 오른쪽이 더 없으니까 또 클릭하고 음, 위에 스킵 버튼이 있는데 이 둘 중에 내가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없을 경우에는 스킵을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돼요. 꼭 둘 중에 하나를 무조건 선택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이미지가 없을 때는 스킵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총 사십 개 중에 지금 여덟 개를 선택을 했다라고 이렇게 게이지가 보이죠? 이 게이지가 오른쪽에 꽉 차면 이제 개인화 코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제가 만들고 있던 개인화 코드는 독특한 스타일의 이미지를 한번 만들고 싶어서 지금 고르고 있었는데요. 일단 둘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없으니까 스킵, 왼쪽이 더 특이하니까 요거 클릭하고 여기서는 선택하고 싶은 게 없으니까 스킵, 이런 식으로 사십 개를 모두 선택을 하면 이렇게 개인화 코드가 만들어져요. 사십 개를 다 선택했지만 추가로 더 학습을 시킬 수도 있고 뒤로 가기를 해보면 샵 숫자의 형태로 개인화 코드가 만들어지게 돼요. 여기 rename 눌러서 내가 알아볼 수 있게 만드실 수 있어요. 뭐 유니크한 스타일 그냥 이렇게 한글로 만들어 볼게요. 네, 그리고 카피 코드, 그럼 프롬프트 창에 들어가지죠. 이제 스타일에 대한 어떤 프롬프트는 쓰지 않고 어떠한 피사체를 만들 건지에 대한 설명만 넣어볼게요. 음, 저는 조금 귀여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테디 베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create로 한번 가서 어, 제가 고른 그림들이 뭔가 학습이 덜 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좀 특색이 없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인식을 했을 수도 있는데 좀 생각보다 약간 평범한 이미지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 놨던 다른 무드보드의 코드를 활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레트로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코드를 이렇게 카피를 해주고요. 이 무드보드는 사십 개를 꼭 안 넣어도 되기 때문에 전 스무 개만 넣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 레트로 애니메이션의 카피 코드 눌러서 이렇게 프롬프트 칸에 무드보드의 코드 넣어준 다음에 앞쪽에다가 프롬프트 써주면 되겠죠? 왜 똑같이 테디 베어 하고 이 P 코드는 꼭 이렇게 프롬프트와 한 칸이 띄어져 있어야 돼요. 확실히 그 레트로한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 그런 이미지 네 장이 이렇게 생성이 됐죠. 그리고 이 맨 위에 있는 Your Global Profile이라고 되어 있는 건 기존 버전의 미드저니에서 개인화를 시킨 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천 개의 이미지를 제가 선택했다고 보이죠? 네. 저는 이렇게 개인화를 좀 여러 개 만들어 놨었어요. 그때 만들어 놓은 개인화가 지금도 먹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C 하이픈 하이픈 P 넣어주고 한 칸 띄고 컨트롤 V 만들어 보면, 네, 이렇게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의 따뜻한 느낌 일러스트가 만들어졌는데요. 이렇게 이 네 가지의 분위기가 비슷하죠. 여기 설정해 보시면 모델을 이렇게 니지저니 모델, 애니메이션 모델이죠. 이 니지저니에서도 무드보드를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이 니지저니 무드보드는 전용 웹사이트로 접속을 해주셔야 돼요. 이 미드저니 점 컴 대신에 니지저니 점 컴 이라는 사이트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개인화 눌러보면 Standard profile은 coming soon 이라고 되어 있고, 어, Create mood board라는 버튼이 동일하게 있죠. 사용법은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 이전에 만들어놨던 개인화 코드, 그리고 이 밑에는 아까 미드저니에서 만들었던 무드 코드가 통합돼서 보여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번에 보여드릴 기능도 미드저니에서 새로 업데이트된 기능인데요. Describe 기능이라고 해서 describe가 직역을 하면 묘사하다라는 뜻이니까 내가 만들고 싶은 이미지를 미드저니에서 발견했을 때 이렇게 클릭하면 프롬프트가 나오기는 하지만 이 프롬프트에서 조금 응용된 다른 프롬프트로 좀 생성하고 싶다. 그럼 내가 일일이 단어를 수정하는 게 아니라 그런 프롬프트 수정을 이 미드저니에서 해주는 거예요. 확장을 해주기도 하고, 또 이렇게 확대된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는 게 아니고 썸네일로 보이는 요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그리고 describe image, Create 쪽으로 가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프롬프트 네 개가 만들어져요. 이게 원래 디스코드에 있는 미드저니에 있던 기능인데 요게 웹사이트에서 사용이 안 돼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인데 좀 사용자들의 그런 아쉬운 점을 채워주려고 이 웹사이트에도 같은 기능을 넣어준 것 같아요. 이 네 가지의 프롬프트를 모두 실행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 이렇게 각각 프롬프트를 이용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이 또 보이죠. 네 번째 프롬프트 한번 사용해 볼게요. 비율이랑 프롬프트랑 이런 것들을 다 알아서 이 미드저니가 써주기 때문에 진짜 편하게 만드실 수 있죠. 조금 다르게 나온 게 제가 여기 개인화를 켜놨기 때문에 이 이미지에서 개인화 코드가 들어가서 조금 변형이 된 것 같아요. 이 describe에 이런 식으로 개인화를 넣어서 또 다른 형태의 이미지를 만드실 수도 있겠죠. 이번에는 개인화를 끄고 네, off를 눌러주시면 돼요. 네, 이번엔 개인화를 꺼서 만들었더니 이 원본 이미지랑 분위기나 구도 이런 것들이 되게 비슷하게 나왔죠? 이렇게 나왔고 개인화를 넣은 거는 이렇게 나왔고 어, 개인화 코드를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좀 극명하게 갈리는 그런 모습이죠. 통일된 스타일을 손쉽게 유지시켜주는 무드보드의 기능과 프롬프트를 알아서 짜주는 describe 기능을 함께 알아봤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해주시고요. 질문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